어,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그 피를 양의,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 기독교의 교리와 사실 맞지 않은 이야기지만 만약에 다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새로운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한동안 이제 드라마나 이 웹툰이나 소설에서 이 회귀물이란 장르가 인기였는데요. 이 회귀물이란 장르는 어떤 장르냐면요, 현재 시점의 주인공이 이 죽어서 이 현재의 기억을 가진 채 과거로 돌아가서 이 회차 인생을 새로 살거나 혹은 이 과거로 돌아가서 주변의 인물로 환생하는 그런 장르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다시 한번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어, 드라마 중에는 어떤 드라마가 있었냐면요, 이제 재벌집 막내 아들, 내 남편과 결혼해줘, 선재 업고 튀어라는 이제 드라마가 있는데 혹시 한 번도 못 보신 분 계신가요? 오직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laughs> 넘겨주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지금보다 더 잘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당연히 누구나 들 것입니다. 더 잘 살아보고 싶다는 그런 이제 기회가 생긴다면, 그런 마음이 생긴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처음이라서 실수가 많기도 하지만 과거에 후회하는 마음도 있을 것이고, 누리지 못했던 삶을 이제 새롭게 좀 누려보고 싶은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새로운 삶이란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 죽으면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삶을 주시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새로운 삶을 살아갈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시작의 문을 열어주셨지만 그 문을 넘어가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열어주신 것뿐만 아니라 모세란 사람을 통하여서 문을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세우신교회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는 다양한 연령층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곁을 떠나서 독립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고통스러운 삶에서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인생의 이제 후반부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 안에서 잘 거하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각자의 신앙에 맞는 영적 성장을 이뤄야 하고, 그 성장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목표를 우리는 계속해서 도전을 해야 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뭐 신앙이 정체되어 있거나 삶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찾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은 신앙의 방향을 다시 재조, 재조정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처음에 아까 이 회귀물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때 이 회차 인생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전제가 필요하댔죠? 네, 죽어야 합니다. 이 뿅 하고 돌아갈 수 있지만은 죽어야만 이제 이 회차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죽음을 넘어 생명으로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전의 삶이 죽어야 합니다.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이전의 삶을 조금 바꾸거나 변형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삶을, 이전의 삶을 완전히 버리고 새로운 삶을 취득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열 번째 재앙을 경고하시고 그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에 대해서 처음으로 알려주십니다. 어, 사실 하나님께서는 열 번째 재앙인 처음 난 것의 죽음, 이 장자의 죽음을 일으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서둘러 출애굽시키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시고 출애굽하기 전에 이 장자의 죽음이라는 열 번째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이 유월절이라는 과정을 알려주시고 이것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출애굽 이전에, <clears throat> 장자의 죽음 이전에는 유월절을 행하라 하신 이유는 유월절이 먼저 행하지 않고는 이 출애굽은 할 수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애굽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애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살고 있었습니다. 만약 유월절을 알려주시지 않고 문지방에 피를 바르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 장자들 또한 당연히 죽임을 똑같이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람들을 살리십니다. 그렇기에 유월절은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몰살당하지 않은 것만으로 뭐 다행이라 할 수 있지만 고대 문명에서 이 첫째 아들이 죽었다는 의미는 단순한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첫째 아들, 장자는 이 가문의 운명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존재였습니다. 이 후계자가 사라지면 그 가문의 명예와 재산 등 이어받을 사람이 없어서 가문의 몰락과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물론 이 둘째나 셋째가 있지만은 <clears throat> 어, 하지만 어, 제가 둘째라서 조금 이제 제 집에 둘째거든요. 둘째라서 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은 사실 이 첫째랑 둘째에게 가지는 기대감이 좀 다르잖아요. 다 잘 모르시나요? 네, 제가 알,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지금 형, 저희 형을 뭐 질투하거나 원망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부모님께서 이제 기대하는 바가 좀 더 큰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 안 되는데 이제 형은 큰 효도를 하고 큰 불효를 하고 저는 이제 좀 잔잔한 불효와 잔잔한 효도를 조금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대감이 좀 달라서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어쨌든 그 가문에 참 큰 어려움과 마음들이, 힘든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 한 가문이 아니라 한 가정이 아니라 이 왕에게 장자라는 것은 왕위의 계승자입니다. 이 장자가 죽는 것은, 왕위 계승자가 죽는다는 것은 신들 간의 전쟁에서 애굽의 신이 패배했다는 인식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당시 장자가 죽는다는 것은 대를 이을 기대주가 없어지고 가정이 무너져버리는 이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재앙을 넘어가는 방법을 설명하십니다. 우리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어리고 흠 없는 수컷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십니다. 피를 흘리고 피를 바른다는 것은 이 고대에도 피나 이 동물 희생을 통해서 상대에게 충성과 뭐 생명, 진실성을 이제 맹세하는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이 고대 사람들에게 피, 피는 나와, 나와 당신의 관계는 생명으로 묶여져 있다는 그런 계약의 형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계약의 의미를 더 넘어서 그들에게 재앙을 넘어가고 그들의 죄를 속죄하는 의미를 두셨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출애굽 이후에는 제단에 피를 뿌리고 출애굽 이전에는 문설주와 문인방의 바름으로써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들어오게 되신 것입니다. 유월절은 히브리어로 뭐 페사흐 혹은 페삭이라 부르는데 넘어가다, 건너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영어로 Passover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자로 찾아봤는데 이제 넘어갈 유에 넘어갈 우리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똑같이 넘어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모두에게 임하지만 피 아래 있는 자는 심판을 건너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죽음과 어린 양 혹은 이 염소의 죽음은 같은 똑같은 죽음이지만 한쪽은 죽음으로 끝나는 죽음이고 또 다른 한쪽은 생명을 살리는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시킴으로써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신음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의 길을 얻은 것처럼 독생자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또 다른 출애굽, 새로운 삶인 구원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이 속죄 제물인 어린 양이 필요가 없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죽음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죽음이 반드시 일어나지만 그 죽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얻게 된 우리는 그 피로써 하나님과 계약을 맺음으로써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과 신분을 얻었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두 번째로 기존의 틀을 깨뜨려야 합니다. 어, 제가 아까 드라마랑 계속 연관시켜서 죄송합니다만 어, 드라마에서 인생의 이 회차를 살아간 주인공들은 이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 주인공들이 이전의 삶과 똑같이 살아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미래의 사건들을 이제 이용해서 뭐 부를 더 축적한다거나 과거에 이제 안 좋았던 사건을 바꾸려고 노력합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중학교 때 짧은 이제 유학생을 했었는데요. 이제 뉴질랜드를 갔다 왔었는데 어, 그곳에서, 그곳에서 전 짧게 살았지만 이제 뭐 한인교회를 다니면서 홈스테이도 이제 한인분께 하면서 이제 한국말을 좀 많이 배우긴 했지만은 여러 어른들의 어려움과 힘든 이야기들을 종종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들이 어려, 어려웠던 부분은 뭐였냐면요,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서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뭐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면 그 나라의 문화에 적응하, 적응하고 또한 그 나라의 법대로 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새로운 나라에 적응하지 못, 못하여 낙오되거나 이전에 살았던 나라보다 뭐 더 힘들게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전의 것들을 버리고 이 새로운 문화에 적응을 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것들을 계속해서 받아들입니다. 그것만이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것처럼 이스라엘은 오랜 세월 동안 애굽의 문화 아래 덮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고 그들의 문화를 이어간 노력은 있, 있었겠지만 애굽이란 틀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몸도 마음도 신앙도 나도 모르게 애굽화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적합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그 틀을 깨는 사건입니다. 애벌레가 고치를 벗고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그들은 새로운 민족으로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은 단지 탈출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정해주신 규칙을 따라 나오는 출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방향을 따를 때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즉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달을 바꾸라고 하신 것처럼 유월절은 시간의 재시작이자 새 역사의, 그들을, 그들의 새 역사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노예의 시간이 끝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첫 번째 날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순간에 하나님이 나와 강력하게 동행하심을 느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일이 이루어졌을 때, 또는 내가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끝맺음을 냈을 때에 마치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어, 어제 화요일 제자반을 이제 하면서 그 공과의 제목이 영적 성장과 성숙에 대한 주제로 이야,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거든요. 이 제자반을 제가 준비하면서 어, 나는 이전에 비해서 얼마나 성장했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준비를 했는데, 그러면서 사실 제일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이제 같이 함께 나눴었는데요. 제가 하나님께 부름받고 이 사역자의 직분을 받아서 제게 맡겨진 사역들을 뭐 잘 수행해 나가고 당연히 노력하고 있겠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이제 목사로 살아가면서도 밖에서도 가능하면 목사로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사실 제 몸과 마음은 삼십 대 청년이잖아요. 그래서 삼십 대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스포츠도 좋아하고 이제 게임을 이제 하는 것보다 보는 건 좋아하고 영화도 뭐 애니메이션도 노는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 가끔 제가 생각하는 게 혼자서 죄-, 죄송합니다. 목사로서 이 채통을 지켜야 되는데 <laughs> 평범한 사람이지만 평범한 저, 어, 목사지만 어쨌든 평범한 사람이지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으면서도 사실 고민이 많이 될 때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이제 부모님께서 올라오셔서 같이 축하해 주시고 이제 부모님께서 부산 내려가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이제 아버지가 전화 오신 거예요. 저희 아버지 목사님이시거든요. 그럼 갑자기 저한테 이 목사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아, 예, 예 아버지 하니까 이제, 이제 만화 영화는 그만 봐야 되지 않겠냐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만화 영화가 아니라 애니메이션입니다.
<laughs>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성도들도 있으니까 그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공감하기 위해서 교육용으로 보는 겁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이제 둘러댔었는데요. 제가 뭐 저런 것들을 한다는 게 부끄럽거나 잘못됐다고 뭐 생각하진 않지만, 뭐 하나님을 믿고 목사로 부름을 받고 나서 내 삶의 방향과 방향과 가지고 있던 틀을 깨뜨리고 얼마나 주님이 원하시는 그 틀에 맞추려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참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 부르심 받은 자로서 어떤 부름 받은, 부름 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저를 돌이켜 보았을 때 솔직히 제 안에 있는 작은 양심이 저를 너무나도 힘들게 할 때가 많더라고요. 뭐 신앙적으로, 뭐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내가 가진 틀을 깨뜨리고 목회자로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는지 솔직히 마음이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냥 부끄러워서요. 애벌레가 스스로 이제 스스로의 힘으로 고치를 벗고 나와야 하는데 내 신앙의 성숙도, 내 인간적인 성숙도 내 스스로로 극복하고 나아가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제 인생의 바-, 꼭 목사의 그런 사역뿐만 아니라 제 인생의 방향 가운데에도 한 스텝 더 밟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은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도 사백삼십 년이라는 시간 후에 한 단계 한 단계를 지나서 이제 유월절의 단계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첫날이 되는 것처럼, 물론 그 이전에, 그 이전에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지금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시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 또한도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그 날이 오리라 믿고 있습니다. 출애굽은 단지 애굽에서의 탈출이 아니라 하나님의 규칙을 따라서 나오는 출애굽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규칙을 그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규칙, 규례를 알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세 번째로 새로운, 새로운 삶으로 우리는 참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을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지, 어, 간단하게 알려주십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간단하게 알려주신 이유는 애굽에서 나갈 때에 천천히 준비해서 느긋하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급하게 나가야 했기 때문에 출애굽 이후에 이제 신명기를 통해서 또 이제 오늘 이후의 본문을 통해서 더 세밀한 규례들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아멘. 이 무교병은 누룩이라는 발효물을 넣지 않고 만든 빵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카페에서 좀 일을 좀 해봤었는데요. 이제 카페에서 일하면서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감사하게도 빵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만들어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이 쿠키 같은 것들은 그렇게 솔직히 어렵지 않거든요. 레시피대로 그냥 이 재료 넣고 반죽해서 그냥 온도대로 굽고 나오면 되는데, 이제 발효빵은 조금 어려워요. 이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빵을 해봤, 해봤는데 어, 발효빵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정성도 들어가야 되고 이 친구들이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또 어떤 보니까 어떤 빵은 일 차 발효뿐만 아니라 이 차까지 해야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저를 너무 이제 힘들게 만들었던 이 발효빵인데, 여튼 이 빵, 이 발효빵, 발효빵을 만들기 위해선 정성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긴급한 상황이니까 하나님께서는 발효물을 넣지 않은 이 무교병을 먹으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물로 바친 고기를 또한 날것으로, 날것이나 물에 삶아 먹지 말고 다 불에 구워 먹고, 방금 읽은 말씀처럼 아침에 남은 것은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먹을 때에 그냥 편안한 복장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시, 어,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하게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언제든지 떠날 수 있게 긴장감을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유월절에 누가 참여할 수 있느냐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삼 절과 이 사십사 절에 보면요, 유월절 규례에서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하나 뭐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 백성만이 이 유월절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후 신명기에서도 유월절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는데 신명기에서도 무교병을 먹습니다. 뭐 그, 거기서 나온 이유는 신명기 십육 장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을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임이라.
어, 신, 신명기에서 무교병을 먹는 이유는 무교병을 고난의 떡으로 이제 그, 그때를 기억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건져내 주셨는지, 어떻게 변화시켜 주셨는지 우리는 이 무교병을 먹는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점점 더 길어지다 보니까 많은 것들에 대해 무뎌지게 됩니다. 사랑의 감정도, 화나는 감정도, 어쩌면 신앙의, 신앙도 무뎌지기도 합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 뒤면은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성탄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마음속으로 대답해 주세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감격과 기쁨을 떠올리시면서 가슴이 설레이시나요? 아마 우리 다음 세대 선생님들은 이번 성탄절에는 어떤 노래를 준비해야 하나, 어떤 뭐 드라마를 해야 되나, 그거 먼저 고민되실 것입니다. 어, 다른, 다른 예로 들어서 이제 부부의 결혼 기념일은 뭐 선물을 주고받거나 기분 좋기 위해서 뭐 챙기는 날이 원래는 아니잖아요. 결혼할 때 어떤 서약도 하시고 서로 약속을 하시잖아요. 제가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제 이제 보면은 결혼식 날 했던 사랑과 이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되새기기 위해서 이 결혼 기념일을 챙기잖아요. 아닌가요? 제가 아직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뭐 사랑을 다시 다짐할 수도 있고 그냥 너무 알겠습니다. <laughs> 약속을 기억하기 위함도 있고. 사실 기독교의 많은 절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성탄절, 부활절 등등을 하는 이유는 그날에 주신 기쁨과 감사를 기억하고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정작 오늘날 우리들은 수십 년에 걸친 이 날들로 인해서 의미가 퇴색되고 무뎌지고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우리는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유월절은 몇 번 제가 이야기했지만 단지 애굽을 떠난 날이 아닙니다. 그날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새로운 날을, 새로운, 새로운 삶을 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달력을 새롭게 하시고 그들의 삶의 첫 날로 삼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순간 우리는 이미 새로운 삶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새로운 삶이 희미해질 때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새로운 삶의 자리로 여전히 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삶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오늘의 예배가 우리의 유월절, 새로운 삶을 살아간 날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어둡고 슬펐던 삶에서 출애굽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던 기존의 틀을 깨뜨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이 만난 주님, 주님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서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